파는 목줄, 상바늘을 매는 그 분리고무 대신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도래 묶는 방법을 또 구독자님이 좀 알려달라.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묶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본인이 가장 매기 쉽고 튼튼하다고 생각하면 그게 제일 튼튼한 겁니다. 일단은 제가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도래 묶는 방법은 좀 믿음성 가게 튼튼하게 하려면 간단합니다. 자, 일단 제가 줄이 이게 4, 5줄입니다. 4, 5줄을 그냥 이빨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예리하게 끊어주고, 자, 요거는 뭐냐면 제가 사용하는 건데, 묶음을 하고 난 다음에 그쪽에 그 목줄이 감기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요걸 사용합니다. 한번 써볼까요? 요 뾰족한 부분에 오늘 잘 안 보여요. 자, 요렇게 넣어서 뾰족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게 일단 먼저 넣어 놓으세요. 이렇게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이 줄을 두 개를 이렇게 겹치세요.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도래에 들어갈 수 있게. 저는 도래를 이렇게 한쪽은 뚫린 도래, 한쪽은 막힌 쪽을 쓰는데, 원줄 쪽에는 지금 원줄입니다. 원줄 쪽이니까 막힌 쪽을 이렇게 통과를 시킵니다. 왼쪽 백이라 가지고 이렇게 통과시켰죠. 통과시켰습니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통과시키고 난 다음에 조금 여유있게 합시다. 이렇게 여유있게 해서, 자, 이렇게 통과가 됐어요. 자, 두 줄이 들어갔습니다. 두 줄이 이렇게 두 줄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간단합니다. 자, 요렇게 겹치세요. 두 개를. 두 줄, 두 줄이면 네 줄이 되는 거죠. 그죠? 겹친 상태에서 여기 뭐 줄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도 되는데, 이 줄을 이렇게 돌려도 됩니다. 돌려도 되는데 어려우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요걸 잡고 도래를 돌리세요. 도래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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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한 네다섯 번, 뭐 세 번 이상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생긴 걸 요 사이로 넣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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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습니다. 요 길이를 너무 많이 빼지 말고 살짝만 나오게 해서 잡아줍니다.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줘요. 그리고 침을 좀 발라주십니다. 침을 좀 발라주세요. 침을 발라주는 이유는 우리가 당기면서 줄에서 열이 발생되죠. 그러면 아무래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물이나 침을 발라준다. 그 다음에 쭉 당기시면 돼요.
당겨서 이렇게 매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중으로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죠? 이중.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동그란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양쪽으로 한번 이렇게 당겨 주시고, 짧은 부분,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이죠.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면 강력한 도래 매듭법이 되는데, 아까 전에 자, 이 상태로 목줄을 하면 목줄이 여기 와서 막 걸리겠죠. 그죠? 예, 목줄이 걸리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 뭐 요거 꼭 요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당기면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도래의 윗부분하고 매듭이 된 줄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그 목줄이 여기 감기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죠. 간단하죠? 이렇게 강력한 도래 매듭법이 됩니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자, 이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두 줄로 찍고 있어요. 도래 아까 전에 두 줄로 매는 방법 중에 더 그게 또 의심이 간다 하면 더 비슷한 방법입니다. 줄 매는 게 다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해서 두 줄로 하세요. 두 줄로 해서 자, 뚫린 쪽 말고 막힌 쪽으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통과를 시켰죠. 통과를 시키고, 자, 오른쪽 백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감아줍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정도만 감아주면 하고, 이 동그란 부분을 요 사이로 넣는 거죠. 넣었죠. 요 넣은 거를 다시 도래를 한 번 더 넣어줘요. 도래를 통과시키면, 통과시켰죠. 통과시킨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팔자 매듭, 두 줄 팔자 매듭이 되는 거죠. 심을 한번 발라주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양쪽 줄을 당겨주고, 자, 요 상태로 깔끔하게 됩니다. 요 상태로 짜투리 줄을 잘라줍니다. 짜투리 줄을 너무 짜투리 줄을 보통 자를 때 보면 성격 깔끔하신 분들은 다 해서 하는데 할 필요 없습니다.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얘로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너무 많이 들어갔나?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자기 나름 자기 매는 줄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똑같은 줄을 매도 어떻게 매느냐에 따라서 숙련도에 따라서 강도는 또 틀려진다는 거. 그래서 본인이 가장 쉽게 자신 있게 맬 수 있는 줄이 가장 강도가 세다. 매듭이 가장 강도가 세다는 거. 먼저 여기에다가 매듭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묶어줘요. 이렇게 침을 좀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묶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매듭을 쫙 당겨줍니다. 묶었죠? 그 다음에 이 짜투리 부분을 나중에 잘라도 되는데 지금 한번 적당히 좀 자릅시다. 잘라줍니다. 잘랐죠? 그 다음에 도래가 들어갑니다. 도래는 아까와 똑같이 막힌 부분 쪽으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통과됐죠? 통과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이 상태로 여유있게 잡고 털어줍니다. 그냥 도래로 자, 도래를 똘 말아주시면 돼요. 말아주고 얘를 요 사이로 넣어주는 거예요. 요 사이로 넣어주고 끝부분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팔자 매듭이죠. 침을 발라주고 당겨줍니다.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 쫙 이렇게 되는데, 요 끈 부분을 왜 묶었느냐 하면은 혹시나 이 그 모노줄이기 때문에 당기면서 이 당겨와서 빠질까봐 여기 매듭을 한 번 더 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끝부분을 매듭은 놔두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상태에서 두 번을 감으셔도 되는데 뭐 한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다시 얘를 넣어서 짜투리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쪽 부분에 목줄이 감기는 걸 방지할 수 있겠죠. 자, 두 가지 매듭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믿음 가는 게 가장 튼튼한 매듭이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